자, 육십 번 먼저 갈게. 일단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신장이 나와 있는데 이제 신장을 콩팥으로 바꾸면 돼요. 됐지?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양소의 세포호흡 결과물인데 결국 이제 삼 대 영양소를 표현을 해주고 있죠. 일단 삼 대 영양소를 분해시키면 최종 분해 산물들이 나오는데 공통적으로 이산화탄소, 물이 나오지. 그럼 이산화탄소는 주로 뭘 통해서? 폐를 통해서. 그 다음에 물 같은 경우는 폐하고 땀하고 그 다음에 오줌을 통해서 전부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럼 B를 뭐로 잡으라는 얘기예요? 물로 잡고 가라는 얘기지. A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산화탄소가 되고, 그 다음에 암모니아가 발생을 하게 되면 암모니아는 순환계를 통해서 어디를 지나가게 되면 간을 지나가게 되면 최대한 요소로 바꾸려고 노력하는 거고, 그래서 이놈들이 이제 어, 땀이라든지 오줌을 통해 주로 배설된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기억 볼게요. 자, A가 과도하게 생성되면 세포 내 피에이치가 높아진다. A는 물과 반응하면 수소 이온을 내놓지. 그래서 얘가 산성물질이잖아. 그래서 얘가 많아지면 피에이치는 오히려 뭐해져요? 낮아지겠지, 그지? 자, B는 물질 대사에 재이용되거나 배출된다. 이제 내 몸에서 물을 백 퍼센트 다 빼낼 수는 없다는 얘기죠. 필요한 만큼 남겨놓고 필요 이상의 과잉의 물만 몸 밖으로 뭐 한다는 얘기야? 빼낸다는 얘기죠. 이제 그거를 어디서 조절을 해요? 콩팥에서 조절하는 거. 그치? 자, 그 다음에 C를 생성하는 기관이 바로 간이잖아. 그럼 간은 뭐도 만들어요? 쓸개즙도 만들죠. 자, 육십일 번 가볼게요. 자, 콩팥의 네프론의 구조를 간단하게 표현하고 있고, 일단 간은 뭐 과정이냐? 여과되지. 이때 여과율이 나름대로 존재하고, 그다음 나는 세뇨관에서 혈관으로 다시 들어가니까 재흡수이고, 그 다음에 다가 분비겠지, 그지? 자, 이렇게 볼게요. 자, 가 과정에서 에너지가 소비되니? 여과는 에너지 소비와 관련이 없어요. 됐지? 이때 이제 재흡수 원리가 세 가지지, 세 가지. 삼투, 물은 삼투 무조건. 그 다음에 확산이나 능동수송 전부 다 쓰여요. 그 다음에 분비는 무조건 능동수송이라고 그랬지, 그지? 자, 그 다음에 혈구는 가 과정을 당연히 뭐 하잖아요? 거치지 않지. 자, 포도당은 나 과정을 통해서 모두 모세혈관을 재흡수된다. 어떤 사람이에요? 건강한 사람이죠. 그럼 건강한 사람이라면 몇 프로 재흡수? 백 퍼센트 재흡수예요. 자, 다 과정을 통해서 여과되지 않은 노폐물이 이제 세뇨관 쪽으로 다시 이동할 수 있는 거지. 대표적으로 이제 암모니아가 대표적인 사례고, 자, 콩팥 정맥을 흐르는 혈액에는 콩팥 동맥의 혈액에 비해서 요소 함량이 당연히 뭐예요? 줄어져 있겠지. 그지? 주의할 점은 요소가 빠져나오게 되면 요소가 재흡수하고 분비 과정을 거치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대략 몇 프로 재흡수된다 그랬냐? 오십 퍼센트 정도. 그러면 여기서 백이 있다 가정을 하게 되면 몇이 들어가는 거예요? 오십이 들어가고 그 다음 몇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오십 빠져나가는 거지? 그렇지? 그럼 현재 여과율이 내가 예를 들면 십 퍼센트라 가정을 하면 여기에 요소가 백이 있다는 얘기는 이쪽으로 몇이 들어왔다는 얘기야? 천이 들어왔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여과가 되면 백이 여과 되니까 몇이 있어요? 구백이 있어요. 구백에서 몇이 들어오는 거거든. 오십이 들어오니까 콩팥 정맥으로 가는 요소랑 몇이 되는 거예요? 구백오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양이 뭐 했단 말이야? 줄었단 말이지. 이해 됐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육십이 번 가볼게요. 자, 일단 농도 나왔지? 농도 나오면 일단 위치에 따른 물질의 농도인데 반드시 뭘 기준으로 잡고 가라 그랬어요? 원료를 기준으로 잡고 가라 그랬지? 그치? 자, 그 다음에 현재 농도 단위가 지금 퍼센트가 나와 있어요. 어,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농도 단위는 백 밀리리터당 뭘로 쟀단 말이야? 그람으로 쟀지? 여기다가 곱하기 백을 했느냐 안 했느냐 차이예요. 알았지? 그냥 우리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오케이? 됐지? 자, 그 다음에 현재 원료를 기준으로 오줌과 비교를 하면 농도가 올라간 게 있어요. 어떤 경우에?
그 물보다
물보다 재흡수율이 낮은 물질이거나 재흡수나 분비가 전혀 안 일어났거나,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분비가 일어났거나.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농도가 뭐였니?
줄어들었어요.
줄었지? 줄어든 이유가 뭐예요?
물보다 제일 높아요.
물보다 재흡수율이 높아서 그렇지. 얘는 몇 프로거든? 백 퍼센트거든. 됐지? 여기 농도가 똑같지? 농도가 똑같은 건 어떤 물질이에요?
물, 물이랑 같아요.
물과 재흡수율이 똑같은 물질이지. 무기염류는 어, 실제 원료의 양과 오줌의 양이 똑같다는 뜻이 아니지? 분명 재흡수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농도가 뭐였니? 줄었으니까 물보다 재흡수율이 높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혈장에서 원료로 넘어온다는 얘기는 이제 뭐 되느냐? 여과 되느냐 보는 거지. 그러면 여기 농도하고 여기 농도가 일단 똑같지. 일단 여기도 농도가 있다는 얘기는 요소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여과가 된다는 얘기지. 근데 왜 농도가 똑같냐고 얘기는.
물이랑 똑같이
물이 넘어오는 비율과 요소가 넘어오는 비율이 서로 똑같아서 그렇지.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과 되는 것들은 전부 다 농도가 혈장과 원료 속에 다 뭐 할 수밖에 없어요? 똑같을 수밖에 없는 이유고. 그 다음 여기서는 농도가 제로네. 왜? 여과 자체가 되지 않거든. 됐지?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기억 볼게요. 자, 단백질은 당연히 뭐 되지 않아요? 여과 되지 않지? 자, 포도당은 백 퍼센트 재흡수된다. 그러니까 제로로 떨어진 거고. 자, 무기염류는 재흡수 되지 않니? 재흡수 됐지? 물만큼 재흡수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아미노산은 여과되고 재흡수된다.
맞죠?
맞죠? 그치? 몇 프로? 백 퍼센트 재흡수. 분자량이 작은 물질들이 뭐 되는 거예요? 여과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현재 여기 요소 볼게요. 그럼 요소를 보면 현재 농도가 올라갔단 말이야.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몇 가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세 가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확히 어느 경우가 여기에 해당되냐 이거지. 그렇지? 그럼 뭐, 뭐 해보면 돼요? 계산해봐야 되겠죠, 그지? 현재 내가 단위를 백 밀리리터당 그램으로 잡게 되면 이 원료 속의 양이 백 밀리리터당 몇 그램 있어요? 영 점 영삼 그램. 이 표상의 뜻도 백 밀리리터당 이 그램 있는 거지? 근데 실제 값을 내가 뭐로 잡으면? 이거로 잡으면 이놈의 실제 값은 일 밀리리터당 몇이 있는 거예요? 영 점 영이 그램이 있는 거지. 이게 됐지? 그러면 영 점 영삼에서 실제 몇이 빠져나간다. 영 점 영이가 빠져나가니까 얘는 영 점 영일만큼 뭐 된 거예요? 재흡수가 된 거예요. 근데 물보다 재흡수를 뭐 하다는 얘기야? 낮다고. 오케이? 됐지? 그래서 이제 농도가 올라간 거라 이제 폐쇄 감소이지. 자, 육십삼 번 볼게요. 자, 표는 정상인의 혈장, 그 다음에 원료, 오줌에서 세 가지 물질인데 앞에 표하고 차이점은 여기서는 혈장, 원료, 오줌을 세로에 놨는데 여기는 어디다 놨어요? 가로에다 놨어요. 됐죠? 그 다음 혈장, 원료, 오줌별로 지금 물질의 종류들을 이제 표현을 해준 거고, 자, 단백질은 혈장에 있는데 원료는 없대요. 뭐 되지 않으니까. 여과 되지 않거든. 포도당 뭐 됐어요?
요가, 요가,
여과 됐고 요소도 여과가 됐지. 그러면 혈장의 포도당 농도와 원료의 포도당 농도를 서로 뭐 하겠어요?
아니요.
여기 농도와 여기 농도가 똑같지.
아, 똑같,
물이 넘어오는 비율과 포도당 넘어오는 비율은 똑같이 나올 테니까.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오줌이 없네? 몇 프로 재흡수예요? 백 퍼센트 재흡수지? 여기는 오줌 속에 뭔가 들어가 있지. 그러면은 대략 몇 프로 정도 재흡수돼? 결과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재흡수된다고. 일부는 빠져나가고. 현재 그림 보니까 현재 물질 A가 사구체로 들어와서 보먼 주머니로 뭐 되고 있어요?
요가,
여과 됐는데 이 여과된 놈이 지금 오줌으로 빠져나가는 양이 없다는 얘기지. 몇 프로 재흡수되고 있어요? 백 퍼센트 재흡수되고 있죠. 그럼 이 그림에서 세 물질 중에서 어느 놈이 이 경로를 따라가자 이거예요. 무슨 당? 포도당이 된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물질 A는 바로 포도당이었구나 해서 하면 되겠지. 그럼 니은 볼게요. 자, 단백질은 사구체에서 보먼 주머니 여과 되는 게 아니고 배설계를 통해서 요소가 몸 밖으로 뭐 되는 거예요? 배설되는 거예요. 됐니? 자, 그 다음에 육십사 번 갈게요. 일단 A가 뭐야? 사구체고 B가 보먼 주머니고, 그럼 이 화살표가 뭐 되는 거예요?
요가,
여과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과정이?
제주,
재흡수 과정이고 이거는 분비 과정이에요. 그럼 C는 현재 집합관 쪽에다 보면 되겠지, 그지? 오줌 형태. 그럼 물질 A, B, C 지점에서의 세 가지 물질들의 농도를 비교했대요. 그러면 가 물질은 뭐 되는 거예요? 여과 되는 거지. 그치? 얘는 여과가 안 되는 거고 얘도 여과가 되는 거지.
요가,
얘는 몇 프로 재흡수야? 백 퍼센트 재흡수. 얘는 농도가 올라갔지. 몇 가지 중 하나? 세 가지 중 하나. 이때 거기 표 수치가 잘못되어 있는데 이때 일 점 공팔이 아니라 일 점 팔로 바꾸세요. 됐지? 거기 표 수치가 잘못 나와 있어요. 일 점 팔로 바꾸고, 뭐 중요한 건 아닌데 해석하는 건 뭐 그냥 할 수 있죠. 그러면은 경우의 수가 세 가지 중에 하나죠. 어떤 경우인지 뭐 해보자. 해석해 보자는 얘기죠. 그럼 이것의 표상의 뜻은 무슨 뜻이야? 백 밀리리터당 영 점 영삼 그램.
백 밀리리터,
얘는 백 밀리리터당 일 점 팔 그램인 거지.
백 밀리리터,
실제 이거를 실제 값으로 잡게 되면 이놈의 실제 값은 뭘로 바꿔야 돼요?
일 밀리리터,
일 밀리리터당 몇? 영 점 영일팔 그램 잡아야 되지.
영 점
그러면 영 점 영삼 그램 여과돼서 몇이 빠져나가는구나? 영 점 영일팔. 그러면은 재흡수된 거야? 분비된 거야? 재흡수가 된 거지. 농도 왜 올라갔다고? 물보다 재흡수율이 낮기 때문이라고. 이해됐지? 그치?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자, 가와 다는 어, A에서 B로 뭐 돼요? 여과 되지? 자, 나는 세뇨관에서 백 퍼센트 재흡수되냐? 나는 아니지. 나는 아예 여과 자체가 안 일어나요. 그 다음에 디귿, 다는 여과량보다 분비량이 육십 배 많다. 농도를 물어본 게 아니라 뭘 물어본 거야? 양을 물어본 거야. 됐지? 그러면 현재 양을 보면은 여기는 영 점 영삼이면 여기는 몇이라? 영 점 영일팔이지. 일 점 팔이 아니에요. 영 점 영일팔이니까 육십 배 많은 게 아니지. 오히려 여기 양이 더 뭐하다 말이지. 지금. 적지. 오케이? 됐지? 농도는 육십 배 농축이 됐지. 그렇지? 근데 양은 아니라고. 양은 오히려 줄었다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 갈게요. 자, A에서 D는 네프론에서 물질 이동하는 방식 네 가지를 모식적으로 나타냈대요. 현재 A는 일단 뭐 됐어요? 여과 됐지? 그 다음에 재흡수나 분비가 전혀 안 일어났지. 그 양 그대로 뭐 하고 있어요? 빠져나가고 있지. 그러면은 여과는 됐어요. 근데 재흡수나 분비 자체가 뭐 하지 않는? 일어나지 않는 물질이구나. 됐지? 그 다음 B는 볼게요. 자, B도 일단 뭐 됐니? 여과 됐지? 그 다음 일부가 뭐 되고 있어요?
제
재흡수가 되고 있지? 현재 분비는 일어나고 있지? 않아요. 그림상으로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됐지? 그러면 백 퍼센트 재흡수가 아니라 일부만 재흡수되고 있지? 그치? 그 다음 C를 볼게요. C도 일단 뭐 됐어요? 여과 됐고 N은 재흡수는 안 일어나고 있지?
네,
뭐만 일어나고 있어요? 분비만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D는 일단 뭐 됐어요? 여과 됐고 재흡수 됐지? 분비는 안 일어나는데 이때 재흡수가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 재흡수인 거지. 그지? 그럼 기억 볼게. 자, C에서 재흡수가 일어나지 않는다. C. 그렇지? 그림 그대로 가라고. 재흡수 안 일어나죠? 그 다음에 D에서 어, 기역은 능동수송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맞아요.
그렇지? 백 퍼센트 재흡수는 무조건 능동수송. 자, 물질의 여과량분의 재흡수량의 값을 D, A, B를 비교하래요. 그럼 D의 분수값 구하면 되지? 여과량분의 재흡수량. 그럼 D는 여과 됐지?
여과 됐지? 재흡수량도 백 퍼센트지. 그럼 여과량과 재흡수량 서로 뭐예요? 똑같잖아. 이 값이 똑같으니까 D는 몇이에요? 일이 되는 거죠. 됐지? 그 다음에 A를 볼게요. 그럼 A 같은 경우는 일단 여과 됐어요. 여과 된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과된 게 그대로 빠져나갔잖아. 그럼 재흡수량 몇이에요? 제로지. 그럼 A 값은 몇이에요? 제로가 되는 거죠. 됐지? 그럼 B를 볼게요. 그럼 B 같은 경우도 일단 뭐는 되니? 여과는 됐지? 일부가 재흡수, 재흡수가 됐잖아. 그럼 현재 여과량이 많아, 재흡수량이 많아? 여과량 많지. 그럼 얘는 값이 뭐보다는 커요? 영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아? 일보다는 작지. 그러면 숫자의 크기를 비교하면 D, 그 다음 B, 그 다음 A 순이 되는 거죠. 됐지? 분수값을 비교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육십육 번 가볼게요. 자, 그림은 네프론 표는 혈장 원료 오줌 속에 있는 물질의 농도를 비교했대요. 일단 혈장에서 원료로 간다는 얘기는 여과되고 있다는 얘기고, 여기서는 재흡수나 분비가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지. 일단 농도 단위 좀 봐주고, 됐지? 자, 일단 여기는 여과됐고, 여과됐고, 여과됐지. 여기는 여기나 여과가 되지 않은 물질이고, 몇 프로 재흡수? 백 퍼센트. 여기 농도 뭐하고 있냐? 올라가고 있지? 이거 또 나오네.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지 아까? 물보다 재흡수율이 낮은 물질이었지? 그 다음에 얘도 농도가 뭐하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단 말이야. 역시 몇 가지 중 하나예요. 세 가지 중 하나인데 역시 계산해보면 되지. 그럼 얘가 표상의 뜻은 백 밀리리터당 몇 그램? 영 점 구 그램. 얘는 백 밀리리터당 이 그램인데 이걸 실제 값으로 잡으면 이놈의 실제 값은 몇 밀리리터당? 일 밀리리터당 몇이니까 영 점 영이 그램이 되는 거지? 그러면 영 점 구에서 몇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영 점 영이가 빠져나가는 거지? 농도가 왜 올라가냐고. 물의 재흡수율이 더 높아서 그렇다고. 이랬지? 그러면 기억 볼게요. 자, A는 모두 여과되어 지점 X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 볼게. 현재 여기 그림 보면 여기는 사구체로 들어오지. 즉 무슨 전 혈액이에요? 여과 전 혈액이고, 그 다음 X 지점은 막 여과가 끝난 혈액이지. 그럼 이때 여과가 될 때 나름대로 무슨 율이 있다고 그랬어요? 여과율이 있다고 그랬지? 그럼 포도당이 여기 있으면 포도당이 다 넘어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여기도 뭐가 있겠어요? 포도당이 있겠지. 십 퍼센트를 제외한 값으로. 이 됐지? 이게 말이 돼, 안 돼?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이게. 백 퍼센트 여과가 아니니까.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신정맥이 나있는데 이때 신을 콩팥으로 바꾸세요. 콩팥 정맥으로 나간다는 뜻이에요. 됐지? 자, 그 다음에 B는 여과되지는 않으나 분비는 된다. 얘가 분비가 됐다라면 오줌 속에 농도가 있어야 되지? 근데 아예 분비조차도 안 일어나는 물질. 자, C가, 어, C가, 어, 원료보다 오줌 속에 농도가 올라간 이유는 뭐가 더 많이 재흡수돼서? 물이 더 많이 재흡수가 됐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실제 농도가 올라간 거죠. 그치? 요수량은 줄었는데. 자, 그 다음에 육십칠 번. 자, X의 혈중 농도에 따른 여과량, 배설량, 그 다음에 재흡수량을 표현한 거고, 그 다음 네프론에서 이동하는 세 가지 방식이래요. 나부터 해석을 하면 A는 뭐 됐어요?
여과 됐지? 재흡수 안 일어났어요. 분비도 안 일어났지? 자, B는 여과 됐어요? 재흡수됐는데 백 퍼센트가 아니지? 일부가 재흡수됐어요. 그 다음에 분비가 안 일어났지? 그럼 C는 여과됐고 재흡수됐고 분비가 안 일어났는데 이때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 재흡수제. 자, 그 다음에 현재 X의 혈액 농도예요. 이때 X의 혈액 농도는 지난번에 배웠던 그래프 무슨 전 혈액으로 보면 돼요. 여과 전 혈액으로 보라고 그랬지? 그치? 자, 그리고 이제 해석을 할게요. A 방식으로 이동하는 물질의 여과량분의 배설량을 분수값 구하래요. 여과된 만큼 뭐 되고 있어요? 배설되고 있지? 농도를 물어본 게 아니라 뭘 물어보고 있어요? 양을 물어보니까 이 양이 서로 뭐하단 말이에요? 똑같으니까 값이 몇이에요? 일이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구간 일에서, 구간 일에서 X는 C 방식으로 이동하니 그랬어요. 그럼 구간 일 같은 경우는 현재 여과량하고 무슨 양이 똑같아요? 재흡수량이 똑같은 구간이니까 몇 프로 재흡수되는 구간이에요? 백 퍼센트 재흡수되는 구간이니까 무슨 방식으로? C 방식으로 가는 거지. 그럼 만약 혈중 농도가 여기였다라면 어떤 방식으로 가는 거예요? 혈중 농도가 여기였다라면 A, B, C 중에서 B 방식으로 가는 거지. 이만큼 여과가 돼서 얼마큼 재흡수가 됐어요? 이만큼 재흡수가 됐고 이것과 이것의 차이제. 이만큼이 무슨 양이 되는 거니까 배설량이 되잖아. 이 배설량 값을 그대로 뭐 했단 말이야 지금? 내렸단 말이야. 알았지? 그럼 여기 시점에서는 이 방식으로 가는 거고 여기 시점에서는 이 방식으로 가는 거고. 오케이? 그렇지? 자, 그 다음에 X의 혈중 농도가 사백이래요. 사백이면 여기를 보라는 얘기죠. 그럼 사백이었을 때 X는 오줌에서 검출되지 않니 그랬어요. 무슨 양이 있어요? 배설량 있죠? 그럼 당연히 어디서 검출돼요? 오줌에서 검출되겠지. 되니? 그지? 자, 그 다음에 육십팔 번 가볼게요. 어, 콩팥에서 오줌이 생성되는 과정이고, 그 다음 표는 콩팥에서 세 가지 물질의 여과량과 배설량을 주의할 점은 농도를 표현해 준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뭐만 표현해 줬어요? 양을 그대로 표현해 줬어요. 됐지? 그럼 현재 여과량이 몇 리터래요? 백팔십 리터인데 이걸 며칠 동안 잰 거야? 하루 동안 잰 거예요. 그럼 시간 개념 들어가니까 이건 결국 여과 속도가 되는 거지. 하루 동안의 여과량. 됐지? 이때 하루 동안의 여과량은 몇 리터래? 배설량은 일 점 팔 리터라고 그랬지. 됐지? 그 다음에 포도당은 백팔십 그램, 아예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얘는 몇 프로 재흡수구나? 백 퍼센트 재흡수야. 그럼 요소는 하루 동안 오십이 점 이 그램 여과가 되는데 실제 하루 동안 나간 양은 이십육 점 일이니까 이만큼의 차이가 하루 동안에 무슨 양이 되겠어요? 재흡수량이 되겠지. 그치? 그럼 대략 재흡수를 구할 수 있겠지? 대략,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올 것 같지? 그, 어쨌든, 그 A를 볼게요. A는 무슨 전 혈액이에요? 여과 전 혈액이고, 그 다음에 B는 재흡수나 분비가 다 끝난 혈액이 되니까 이놈이 이제 앞으로 어디로 갈 놈이에요? 콩팥, 정맥으로 흘러가 혈액을 보면 되겠지? 그럼 기억 볼게요. 어, 물은 재흡수량보다 분비량이 많냐 물어봤어요.
물은 뭐 돼? 재흡수되지? 거의 몇 프로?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됐지? 물론 여기서 비율을 실제 구할 수 있긴 한데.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과된 포도당은 전부 다 뭐 되고 있어요? 재흡수되고 있지? 자, 요소의 농도를 구하래요. A하고 어디를? B의 요소 농도 구하래요. 그럼 A는 지금 어, 세뇨관하고 집합관을 뜻하는 게 아니지. 혈관이에요. 그러면 여기 요소 농도하고 여기 요소 농도를 비교하면 어디가 낮겠니?
비가
B가 낮겠지. 왜? 요소는
오십 퍼센트가 빠져.
최대한 오십 퍼센트를 빼내려고 노력을 하니까. 됐지? 이것을 좀 쉽게 계산하면 구조를 해석하면 되지. 현재 여기에 전체 물의 양을 몇이라 가정을 할게요. 천이라 가정을 하고, 이때 요소량이 몇이라 가정할 거냐면 백 그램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됐지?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여과율이 여기 나오진 않았지만 그냥 몇 프로라 가정을 하자. 십 퍼센트라 가정을 하면 물이 몇 밀리 넘어오냐? 백 밀리리터 넘어오고, 그 다음에 요소가 몇 그램 넘어요? 십 그램 넘어오지. 그럼 여기서 결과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재흡수가 됐다라면 요소는 몇 그램 빠져나가는 거예요? 오 그램 빠져나가고 물은 몇 밀리 빠져나가요? 일 밀리리터 빠져나가겠지? 구십구 퍼센트 재흡수 되니까. 그럼 여기는 구십구 밀리리터가 물이 들어오는 거잖아. 그러면 막 여과 됐을 때는 물이 몇 밀리리터가 있었어요? 구백 밀리리터에다가 현재 요소량이 몇 그램 있었는데 구십 그램 있었는데 여기서 몇이 들어와요? 요소가 오 그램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전체 몇 그램 있는 거야? 구십오 그램 있는 거고, 물의 양은 몇 밀리리터가 있는 거야? 구백구십구 밀리리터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 농도하고 여기 농도 중에 어디가 높냐고 지금. 내가 높다고. 그치? 분모는 일밖에 안 줄었어요. 근데 분자가 오나 줄었거든. 이게 됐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디귿 볼게요. 자, 아, 그러면 해석됐냐? A에서보다 B에서 높을 수는 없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육십구 번 가볼게요. 자, 오케이. 자, 육십구 번 어떤 사람이래요? 건강한 사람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현재 얘가 사구체를 보여주고 있고 얘가 보문주머니지? 그럼 A는 여과 전 혈액이고 여기는 여과 후 혈액이지. 그 다음에 C는 원뇨지, 원뇨. 됐지? 자, 그 다음에 기역 볼게요. 기역은 뭐 되지 않는데요? 여과도 안 되고 재흡수도 안 되고 분비도 안 된대요. 그 다음에 니은은 여과 됐고 그 다음 뭐 됐어요? 재흡수가 됐고 그 다음에 분비가 안 일어났지. 이 표에서 오해할 점 할 점은 니은은 재흡수되는 물질이긴 한데 이놈이 백 퍼센트 재흡수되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A는 여과가 됐는데 재흡수나 분비가 안 일어났으니까 이놈은 여과된 채로 그대로 뭐 하는 거예요?
빠져나와.
빠져나가는 거죠. 그럼 볼게요. 기역. 자, 기역의 농도를 A, B, C를 비교하래요. A, B, C. 그럼 기역은 뭐 되지 않아요? 여과가. 여과가 안 되는 물질이에요.
아니,
됐지? 자, 그 다음에 이때 나름대로 무슨 율이 있어요?
요거요.
여과율이 있어요. 그렇지? 여과율 구할 수 있지? 조건 줬잖아. 여과율 구할 수 있잖아. 여기 나왔잖아.
A로 혈장이 몇 밀리 들어오는데 육백이 들어오는데 여과량이 몇이래?
백이십.
백이십오래요. 그럼 여과를 어떻게 구하면 돼? 육백분의 백이십오 곱하기 백 하면 되겠지. 그럼 대략 한 이십 퍼센트 나오나? 이십 점 몇 나오겠지?
네.
이십 퍼센트라고 볼게요. 이해됐지? 그러면 기역은 아예 뭐 되지 않아요? 여과 되지 않잖아. 그럼 여기 기역의 양이 백이라 가정을 해. 그럼 여기는 여과 돼, 안 돼? 안 되잖아. 여기 몇이에요? 제로지. 제로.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몇이에요? 백이잖아. 그럼 물의 양 비교하면 여기가 물이 예를 들면 천 밀리리터가 있으면 여기는 천보다 뭐 있겠니? 줄었겠지. 그럼 농도는 어디가 높아요? B가 높지. 그 다음 A, 그 다음 C 순 되겠지. 어떻게 돼? B, A, C 순이 되겠지. 그럼 틀렸지? 아, 그러면 틀렸지? 자, 그 다음에 현재 니은을 볼게요. 자, 니은의 일 분당 이동량을 비교하래요. 니은의 일 분당 이동량. 뭘, 뭘 이동량이야? 아, A, B, C 이동량 보여준 거구나. 자, 니은 볼게요. 니은은 뭐 되니? 여, 과 되지. 아까 여과율이 대략 몇 프로였니?
이십.
이십 퍼센트였어요. 그러면 A가 백이라 가정을 하면 C로는 몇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십.
이십이 넘어가잖아. A는 여과 되니까. 이 됐어? 됐지? 그 다음에 얘가 재흡수 되긴 하지. 근데 여기는 재흡수 전, 재흡수 상태가 일어나기 전이야 후야?
전.
전이란 말이야. 그럼 전 상태로 가면 되겠지? 그대로 몇을 빼주면 돼요? 이십 빼주면 되면 B는 몇이야 지금? 팔십이란 말이야. 그치? 그럼 양만 비교하니까 어디 양이 많아요? A, 그 다음 B, 그 다음 C 순으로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지. 됐냐? 그치? 그냥 구조에다가 숫자 집어넣어서 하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어, 디귿은 C와 오줌에서 농도가 똑같니 물어봤어요. 디귿. C하고 오줌의 농도가 똑같냐고. 얘는 여과 됐지? 근데 뭐 되지 않아요? 재흡수는 분비는 안 되지. 그럼 얘는 여과량과 배설량 뭐해? 똑같은데 여기서의 물의 양하고 오줌에서 물의 양 뭐하단 말이야? 다르잖아. 그럼 어디 농도가 높아져요? 오줌의 농도가 높아지겠지? 되니? 똑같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칠십 번 가볼게. 여기 신장을 아까 얘기했듯이 뭐로 바꾸면 돼요? 콩팥으로 바꾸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신동맥이 콩팥동맥이고, 여기 신정맥이 콩팥정맥으로 바꾸면 돼요. 그치? 자, 그 다음에 A, B, C가 물질 종류고, 가, 나, 다가 부위제. 그럼 가는 무슨 체니? 사구체. 나가 보먼주머니, 다가 집합관으로 보면 되겠지? 그러면 현재 이 사구체를 우리가 뭐로 보면 돼요? 여과 전 혈액으로 보면 되고, 보먼 주머니 뭘로 보면 돼요? 원, 요로 보면 되고, 집합관은 뭘로 보면 돼? 오줌으로 보면 되는 거지? 그러면 가에서 나로 가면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과. 여기서 재흡수나 분비 일어나겠지? 그럼 A는 아예 뭐 되지 않아요? 여과조차 안 일어나고. 그럼 A 두 개가 지금 뭐 되는 건데? 여과 되는 건데, A는 몇 프로 재흡수? 백 퍼센트 재흡수. N은 물보다 재흡수율이 낮은 물질이지? 아까 계속 풀어봤던 문제예요. 됐지? 그럼 기억 볼게요. 그럼 A는 여과 되지? 않지? 자, 하루 동안 가에서 나로 여과되는 B의 양은 백팔십 그램이냐 물어봤어요. 이따 계산하고 디귿 볼게요. 재흡수율을 C하고 B를 비교하래요. 재흡수율 누가 높아? B가 높죠? 얘는 물보다 재흡수율이 낮고 얘는 물보다 재흡수율이 높으니까. 됐지? 그러면 틀렸지? B가 높으니까. 틀렸지? 자, 그 다음 니은 볼게요. 하루 동안 가에서 나로 여과되는 뭐의 양 구하래요?
B예요.
B의 양을, 농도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양을 구하래요. 농도를 이미 나왔으니까. 됐지? 그러면 이 속에 있는 실제 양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렇지? 그럼 이 표상의 뜻은 현재 원료 속에 포도당 B의 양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이 표상의 뜻은 백 밀리리터당 몇 그램 있어야 돼요?
영 점 오.
영 점 영 점 일 그램 있어야 돼. 그 다음 문제 조건에서 며칠 동안? 하루 동안 어디서? 콩팥에서 생성되는 원료의 양이 몇이래요? 백팔십 리터래. 원료 전체 양이. 됐지? 그러면 현재 이 표상의 뜻은 백 밀리리터의 값인데 실제로는 몇 리터 있다고?
팔십.
백팔십 리터 있다고. 됐지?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됐니? 뭐 초등학교 산수야. 어렵니? 아무것도 아니지? 근데 주의할 점은 여기 부피 단위가 뭐예요?
달라요.
다르단 말이야. 이거 뭐 해야 돼?
맞춰요.
맞춰줘야 되겠지? 이걸 밀리리터로 바꾼 것보다 이걸 리터로 바꾸는 게 편해요. 그럼 밀리리터면 십의 몇 승에? 밀리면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에요. 그럼 이걸 리터로 바꾸면 얘는 몇이 돼? 영 점 영 점 일 리터가 되는 거지. 됐냐? 단위 못 바꾸겠으면 나도 어쩔 수 없어요. 단위 바꾸는 거는 초등학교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X값 구하면 몇 나오겠니? 이 값이 똑같아야 되잖아. 몇 나오겠냐고. 백팔십 그램 나오지. 단 주의할 점. 시간이 며칠 동안이야? 하루 동안이야. 됐지? 그래서 며칠 동안? 하루 동안. 몇 그램? 백팔십 그램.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하루 동안이 아니라 한 시간 동안. 그러면 실제 여과되는 양은 몇이니 그래?
하루 동안 몇 그램 여과 되니까 백팔십 그램 여과 된단 말이야. 며칠 동안? 하루 동안. 몇 시간에? 이십사 시간 나누면 되잖아. 그러면 한 시간당 여과량이 나오겠지. 오케이? 됐지? 문제만 살짝 바꾸면 애들이 엄청 틀리더라고, 이거를. 오케이? 초등 상투라니까? 실제 배설계 파트 중간씩 내잖아. 계산 문제 내면 애들 엄청 틀려요. 정말 단순하게 물어보고 있는데. 됐지?